혈압 끌어 올려.
이력서 이름 나진상, 나이 33살, 주소 자기 마음속, 경력 알콩달콩 2년차, 똑똑. 저 입사해도 될까요?
푹, 자기야, 이게 뭐야? 귀엽게.
자기야, 아니 사장님, 이력서예요. 저를 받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4살 연하의 남자친구와 알콩달콩 2년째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남자친구는 퇴사를 하고 이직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 가치를 알아주는 회사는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말인데 나 자기 회사 다닐래?
어?
이력서 쓰는 거 너무 지겨워.
저는 작은 스타트업을 운영 중인데 정부 지원을 받게 되면서 규모가 커져 제법 회사다운 회사가 되었어요.
자기 나랑 사내연애 하고 싶었다면서 내가 그 꿈 이뤄줄게. 내가 자기 회사에 취직할게.
근데 우리 회사는 저혈압 치료하는 곳인데 자기는 의상학 전공했잖아. 전공이랑 맞는 게 없지 않아?
2년 동안 자기 얘기 좀 들었잖아. 이제 눈 감고도 회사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던걸?
흠.
나 사회 초년생 아니야? 믿어봐봐. 연구개발팀 아니라도 총무팀이나 인사팀? 거긴 전공 상관없잖아?
응, 알았어. 근데 우리 사귀는 건 회사 사람들한테는 말하면 안 돼?
넵, 알겠습니다, 대표님. 제가 알아서 잘하겠습니다. 하하하.
그렇게 남친은 낙하산을 타고 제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어, 뭐야? 누가 탕비실에 이런 걸 붙여놨어?
1인당 하루 과자는 2개씩만, 커피 캡슐 1개만 쓰세요. 컵라면 2개 이상 드시면 월급에서 제함.
엥, 이게 뭐예요? 누가 이런 걸.
저예요, 대표님.
왜 이런 걸 붙여놨죠, 나대리?
제가 일주일 정도 지켜보니까 낭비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총무팀 직원으로서 제가 자원 남용을 막아보려고 붙여봤습니다. 이제 컵라면 드실 때 이름 쓰고 드셔야 해요.
아하, 그랬구나. 그런 마음은 참 좋아요. 하지만 편하게들 먹어도 괜찮은데 우리 회사는 야근이 많아서 간식은 24시간 구비해둬야 하거든요. 명단도 안 적어도 됩니다. 앞으로 이런 건 윗선 결제받고 진행해주세요. 그래도 잘했어요.
지금 정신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무슨 일이지?
왜 제가 지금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 좀 이해가 안 되어서요.
왜? 왜냐고요? 누가 일하라고 준 맥북을 집에 갖다 놓고 집에 있는 컴퓨터를 가져오라고 했어요. 이 간단한 말이 이해가 안 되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일해보니 그렇게 고사양이 필요하지 않아서 이걸 가져온 거라니까요. 어차피 회사 다니는 동안은 제 거 아닌가요? 집에서도 회사 일을 처리하려고 해둔 거라는 생각은 안 드시나 봐요?
하, 좋은 말로 할 때 원래대로 돌려놓으세요. 이거 횡령으로 신고할 수도 있어요.
들어오세요.
대표님, 저예요.
응? 무슨 일이에요?
자기야. 누나.
큼큼, 나진상 씨. 아니, 자기야. <laughs> 왜?
누나, 나 너무 서운해. 총무팀장 좀 혼내주면 안 돼?
왜 또?
아니, 솔직히 회사 컴퓨터를 내가 팔아먹는 것도 아니고 맨날 나한테만 뭐라고 해. 내가 누군지 알면 땅치고 후회할 텐데 자기가 좀 혼내줘. 하, 아니면 우리 그냥 사귀는 사이라고 말하면 안 돼?
그건 비밀로 하기로 했잖아. 그리고 네가 잘못한 게 맞지. 회사 거잖아. 그걸 왜 네 노트북이랑 바꿔?
뭐 자기야, 날 왜 도둑놈 취급해? 회사 거가 자기 거고 자기 거면 내 거지. 나 진짜 서운해. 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갖자. 이래서 다들 사내 연애는 못하겠다고 하나 봐. 나 반차 쓸게. 처리해줘.
남친은 저렇게 혼자 화를 내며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남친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헤어지고 싶지는 않아서 집에 찾아가 풀어줬고 화해했으니 다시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 친한 친구이기도 한 인사팀장이 쪽지를 들고 찾아왔어요.
네 남친 왜 그래? 직원들 불만이 엄청나.
나진상 대리님을 고발합니다. 대리님이 건전지, 펜, A4 용지 등 비품을 개인 책상에 두고는 필요할 때마다 받아가라고 하십니다. 너무 불편해요. 지난주에 회사차에 기름을 채워놨는데 기름이 없어 블랙박스를 확인해보니 나진상 대리님이 출퇴근을 회사차로 하더라고요. 엥, 뭐가 맞네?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어제는 자기 뭐 실장님이라 불린다고 좋아하던데.
허, 그거 탕비 실장도 실장이긴 하지.
아,
오죽했으면 그렇게 부르겠냐? 그리고 너랑 사귀는 거 되게 티내더라.
티를 낸다고?
어, 나진상이 아니라 나 남친이라고 떠벌리고 다니는 것 같아.
이거 대표님 책상에 갖다 두신 분 누구예요? 대표님 견과류 알러지 있는 거 몰랐어요? 앞으로는 저 나 실장한테 확인받고 올려주세요. 팀장님, 이거 이렇게 정리하시면 우리 대표님 눈 아파요. 대표님은 핑크색 형광펜 싫어하시거든요. 앞으로는 저한테 한번 보여주고 대표님한테 갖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우리 누나 건데?
누나, 누나요.
아, 실수. 우리 대표님이요.
아무튼 회사 블랙박스 보니 네 남친이 회사 차 타고 출퇴근한 건 맞더라. 신났던데? 너도 몰랐어? 직원들 난리다. 이러다 다 나간다고 할지도. 진상 씨랑 이야기 좀 해봐.
응, 이야기해볼게. 인사팀장이 나가고 곧바로 회계팀 직원도 들어왔어요. 카드 명세서를 들고요.
저 대표님, 혹시 생활비를 법카로 쓰고 계세요?
네, 그럴 리가요.
여기 형광펜 표시해둔 부분은 영수증이 있어야 하고요. 아시는 줄 알았는데 미용실이랑 사우나, 콘서트 관람하신 건 공제 항목이 아닙니다.
어? 이거 제 카드가 아닌데요? 제가 쓴 내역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나진상 씨가 대표님 결제 받았다고. 진상 씨, 법인카드는 부장 이상 직급에게만 드리는 거예요.
대리님, 제가 남자친구인 거 아시잖아요. 그냥 카드 주시죠?
아, 근데 이거는 대표님 컨펌이 있어야 하는 건데.
대리님, 진짜 융통성 없으시다. 저 대표님 남자친구라니까요. 대표님이 저고 제가 대표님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알고 계신 줄 알았는데.
들어오세요.
누나 불렀어?
내가 회사에서는 대표님이라고 했잖아.
으이쿠, 알았습니다, 대표님. 근데 우리 텔레파시가 통했나봐. 마침 누나한테 할 말 있었는데 나 직급 올려주면 안 돼?
뭐?
나 회사 입사한 지 3개월이나 됐잖아. 자기는 대표잖아. 대표 남친이 고작 대리라고 말이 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것보다 이거 다 사실이야?
뭔데? 아, 이거 분명 영업팀 김대리 글씨야. 사람이 진짜 음침하네. 이런 거나 써내고 말이야. 이건 또 뭔데? 아, 수현 씨 안 되겠네? 진짜 사람이 왜 뒤에서 훔쳐보고 그래?
너 회사 차 타고 출퇴근해?
아니, 출퇴근 시간에 차 안 쓰잖아? 차도 길들여야 한다고. 자기 생각해서 회사 차 길들이고 있는 건데 자기는 뭘 알지도 못하면서.
회사 차는 업무를 볼 때 쓰라고 있는 거야. 네 개인적인 출퇴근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고.
개인, 우리 사이에 왜 나눠? 나 진짜 노력 많이 하는데 왜겠어? 자기가 대표니까. 이게 다 내가 일개 대리면서 너무 이런저런 일 다 하니까 지네들은 안 하는 일 내가 다 하니까 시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 승진 좀 하자. 과장이 이런 일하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구나 한다고. 나 요즘 유튜브로 회계도 배우고 있어. 나중에 회사 살림하려면.
야, 정신 차려. 그리고 이건 뭐야? 너 회계팀에 나 팔아서 카드 받아갔다며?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 나 월급이 적어서 카드 한도 없어서 일단 자기 카드 좀 썼어. 그 사람도 참 웃긴다. 그걸 왜 자기한테 가져와서 일러? 자기야, 이게 다 내가 직급이 낮아서 그래.
뭐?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너 원래 이런 애였어?
자기, 아까부터 되게 감정적이야 지금. 왜 그래?
그럼 감정 빼고 말씀드리죠. 나진상 씨? 당신 해고해요, 나가요?
뭐?
남자친구 자리에서도 해고니까 얼굴 보지 맙시다, 우리. 그리고 나진상 씨가 쓴 카드값은 그냥 마지막 월급으로 정산할게요. 기분 나쁘시면 그냥 법대로 합시다. 나가!
대표님, 아니 자기야, 자기야, 대표님.
그 후로 저는 직원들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물론 욕은 조금 먹었지만 저의 잘못된 선택으로 직원들과 회사 모두 잃을 뻔했어도 다행히 빨리 정신을 차려서 회사는 남았다고 생각해요. 남친이야 뭐 또 생기겠죠?
혈압 끌어 올려.
저희 남편은 마마보이예요. 다른 의미에서 마마보이요.
엄마. 엄마, 뿌잉뿌잉.
결혼 전 밥을 먹으러 가면요. 아, 자기야 옷에 튀었다.
아, 괜찮아. 엄마한테 빨아달라고 하면 돼. 우리 엄마 빨래 되게 잘하셔.
아, 그래?
자기야, 날씨도 좋은데 우리 도시락 싸서 놀러 갈까?
도시락? 그럼 장 봐야 하는데 집에 아무것도 없어.
자기야, 피곤하게 뭘 직접 싸려고 해? 잠깐만. 여보세요? 엄마, 집에 김밥 재료 있지? 왜는? 나 내일 김밥 좀 싸줘. 과일도 좀 있지? 나 내일 도시락 싸서 놀러 가게. 엄마 고마워. 사랑해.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줘야 해. 진짜 고마워.
아, 자기야.
그럼 어머님이 날 어떻게 생각하시겠어? 너무.
아니야, 우리 엄마 김밥 완전 빨리 싸. 김밥집인 줄? 자기야, 우리 내일 어디 갈까? 빨리 봐봐.
저는 예비 시어머니께서 싸주신 김밥을 맛있게 먹었고 다 먹은 도시락통엔 감사하다는 쪽지와 함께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간식을 가득 넣어서 보냈고요. 결혼 전 남편의 이런 모습을 보고 시집살이가 조금 걱정도 됐어요. 솔직히 제 아들이 자기 여자친구 갖다 준다고 김밥 싸달라고 하면 달갑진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결혼한 후 남편의 엄마 타령은 더 심해졌어요.
와, 벌써 3시야. 일어나서 밥만 먹었는데.
이제 밀린 집 청소를 할 차례야. 저번 주 내내 야근해서 빨래가 쌓였다고. 어서 일어나. 잉? 이 시간에 누구지?
내가 나갈게. 마침 딱 맞춰 오셨네. 내가 엄마 불렀어.
어머님?
응, 우리 청소해야 하잖아. 우리 엄마 청소 천재야. 완전 정리의 신. 도움 요청 좀 했지.
아, 어머님 오셨어요? 전 이 사람이 연락한지도 몰랐어요.
저번 주에 계속 늦게 퇴근했다며? 피곤하겠다. 어여 쉬어. 빨래부터 돌리면 되나?
아, 아니에요, 어머님. 저희가 해도 되는데.
저놈이 뭘 도와주겠어? 더 어지럽히지만 않으면 다행이지. 내가 할 테니 어서 가서 쉬어라.
자기야, 엄마가 쉬래잖아. 우리 엄마 완전 청소 천재라니까. 우리 구독, 좋아요 누르고 앉아서 저혈압 치료툰 보자. 응?
안 돼. 어머님, 그럼 저희도 같이 해요. 저희가 사는 집인데 저희가 하는 게 맞죠.
으아, 죽겠다. 너무 힘들어.
우쭈쭈 수고했어. 어머님, 너무 감사해요. 저희 나가서 고기 먹어요.
우리 오랜만에 갈비 먹자, 갈비.
어머님, 집게랑 가위 저 주세요. 제가 구울게요.
에이, 자기야. 고기는 우리 엄마가 굽는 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자기, 우리 엄마가 구워주는 고기 안 먹어봤지? 진짜 대박이야. 한번 먹으면 다른 사람이 구워주는 고기 맛없어서 못 먹을걸? 그치, 엄마?
그래, 아가, 어서 먹어. 내가 구워주마.
어머니, 아니에요. 저도 잘 굽는데.
자기야, 이거 먹어봐 빨리. 우리 냉면도 시켜서 고기랑 먹을까?
항상 이렇습니다. 남편은
우리 엄마가 최고야. 우리 엄마가 잘해. 엄마, 뿌잉뿌잉.
라고 말하며 시어머니께 이것저것 다 시켜요. 어머님은 그저 웃으며 다 해주십니다. 저는 옆에서 눈치를 보며 조금씩 거들죠.
엄마, 아빠, 저희 왔어요.
응, 왔냐? 여보, 애들 왔어. 가서 마실 것 좀 내와.
어머니, 제가 도울게요.
자기는 우리 집 부엌 잘 모르잖아. 빨리 와서 앉아. 오는 길에 자기가 운전해서 허리 아프잖아.
그래, 세아가 와서 앉아라. 뭘 또 특별한 날이라고 이렇게 왔냐? 사돈댁은 다녀왔어? 처가에도 가야지.
응, 처갓집은 어린이날 미리 다녀왔지. 장모님이 나 용돈도 주셨다. 내가 너무 귀엽대.
좋겠네. 다 안녕하시지?
네, 다들 잘 지내세요. 어머님 이거 이따 저녁에 밖에 나가서 외식할까요?
외식은 무슨. 난 우리 엄마가 한 밥이 제일 맛있어. 엄마, 집에 당면 있어? 나 엄마가 해준 잡채 먹고 싶어. 아, 갈비찜도. 우리 자기 엄마가 해준 잡채랑 갈비찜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우리 엄마 잡채가 진짜 맛있는데.
뭘 밖에 나가서 사 먹어. 집밥이 최고다. 니네 맨날 밥 사 먹고 시켜 먹고 그럴 거 아니냐. 오늘은 집에서 먹자. 이 사람 갈비찜이랑 잡채는 진짜 최고야 최고.
아, 그럼 제가 같이 도울게요.
안 돼. 여보는 나랑 놀아줘야 해. 우리 오랜만에 자전거 타자. 요 앞에 공원 있어.
그래, 밥하는데 시간 걸리니까 나가서 놀아라.
시댁에 가도 앉아서 놀다가 어머님이 차려주신 밥 먹고 남편이랑 설거지만 하고 옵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남편은 어머님을 시켜요. 지난주엔 제가 1박 2일 출장을 다녀오니 어머님이 오셔서 빨래랑 집 청소를 해주셨더라고요. 남편이 저 모르게 어머님께 또 연락을 했대요. 정리에 신의 도움이 필요하다면서.
아, 엄마. 뿌잉뿌잉.
너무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에 용돈을 드리자고 했더니 남편이 글쎄.
엄마, 우리 자기가 엄마한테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다고. 근데 엄마, 우리 맛있는 저녁 사주라. 나 우리 엄마가 사준 소고기 먹고 싶어. 소고기. 아, 엄마. 뿌잉뿌잉.
그래서 결국 저희는 소고기를 먹으러 갔습니다. 소고기도 어머님이 직접 구워주셨고요. 솔직히 이런 마마보이 남편이 있어서 편합니다. 근데 이래도 되나 싶기도 해요. 시부모님이 눈치를 주시는 것도 아닌데 괜히 옆에서 눈치 보이고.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혈압 끌어 올려.
오, 앞에 세 팀 정도 남았다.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 웨이팅이 기네. 아, 죄송합니다. 못 봤네요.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자기 괜찮아? 뭐, 실수니까 그럴 순 있지. 근데 자기야 왜? 뭐 필요해? 아, 아니, 어서 먹어.
목표를 포착했다.
죄송해요. 못 봤어요. 아, 괜찮습니다. 자기야, 설마 일부러 가서 발 밟은 건 아니지? 어? 들켰다. 티났어? 자기도 알잖아. 난 당하고 못 사는 거. 그리고 내가 더 세게 밟았어. 나 오늘 구두 신었거든. 자기야, 나 갑자기 과장님이 보고서 수정 좀 해달라고 해서 10분 정도 늦어요. 아, 알겠어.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아, 오늘은 일찍 끝났다. 나 앞에서 기다릴게. 비 오려나 봐. 하늘이 까매. 자기야, 바빠?
자기 언제 와? 비 오는데. 나 일단 앞에 편의점 가 있을게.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언제 오는데 전화도 안 받고. 나 먼저 집에 갈까? 나왔어. 밥 먹자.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렀어? 뭐야, 연락도 안 되고. 왜 이제 왔어? 아, 일 좀 마무리하고 오느라고. 뭐야, 그럼 연락이라도 주든가. 추운데 한참 기다렸잖아. 자기야, 겨우 30분 늦었어. 자기는 그동안 저번에 10분, 어제 핸드폰 충전기 가져온다고 5분, 그저께 거래처 통화하느라 10분, 지난 주말에 배탈 나서 화장실 간다고 10분, 총 35분이나 늦었다고. 원래대로라면 35분 꽉꽉 채우려고 했는데 비 오니까 좀 일찍 나온 거야. 뭐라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당한 건 다 되갚아줍니다. 실수든 피치 못할 사정이든 그게 남이든 자기 여자친구든 다 똑같이 말이죠. 이런 남자랑 어떻게 결혼을 했냐고요? 아빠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때 남편은 연차를 내고 3일 내내 제 곁을 지켜줬습니다. 정신없이 울기만 하는 저를 대신해서 말이죠. 그때 그런 남편의 모습에 결혼을 결심했어요. 이모, 이모. 왜 울어? 무슨 일이야? 이모부가. 아, 왜 애를 울려? 어? 내가 잘못했다고? 난 정정당당하게 게임한 죄밖에 없어. 우리가 가위바위보를 했어. 진 사람은 딱밥 맞기. 진명이가 먼저 손바닥으로 때려서 나도 똑같이 손바닥으로 때렸을 뿐이야. 아, 그리고 중요한 건 난 2번밖에 안 이겼어. 진명이 3번이나 이겼다고. 즉, 진명인 3대나 때렸다는 거지. 3대나 때리고도 고작 2대 맞았다고 울면서 달려간 거야. 자기야, 자기는 어른이고 진명이는 애잖아. 힘이 다른데 같이 때리면 어떡해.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지. 게임에 애 어른이 어딨어. 자기야, 난 우리 애가 맨날 울면서 달려올까 봐 겁나. 이러면 어떻게 믿고 맡기겠어? 아니, 원래 승부는 그런 건데. 승부욕으론 애고 어른이고 가릴 거 없이 불타오르는 성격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커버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임신을 하고 나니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었죠. 자기야, 자기 내가 사놓은 홈런볼 먹었어? 어, 그거 2개 남았길래 하나 먹었어. 나중에 마트 가면 이번엔 2묶음 사자. 아, 자기 저번에 2개 먹었잖아. 근데 또 먹은 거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둘이서 4개면 2개씩 먹어야지, 상식적으로. 와, 정말 치사하네. 몸은 무겁고 과자는 먹고 싶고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거 먹었어. 다음에 자기 3개 먹어 그럼. 치사? 이게 치사해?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제부터 하나하나 말해볼까? 저번에 우리 초밥 먹을 때 자기 새우 못 먹겠다면서 내 유부초밥이랑 연어초밥 먹었잖아.
내가 자기 거 먹는 대신 내 새우초밥 줬잖아. 자기도 바꿔 먹는 거 괜찮다며. 자기 내 거 2개 먹고 자기 거 하나 줬잖아. 아무튼 알아둬. 그리고 저번에 우리 수영복 살 때 말이야. 자기 수영복 15만 원짜리 샀을 때 나도 그거에 맞추려고 수영복 8만 원, 수경 7만 원짜리 샀는데 자기 갑자기 수경 없다면서 수경도 샀잖아. 우리 공금으로 계산했는데 내가 손해라고. 뭐? 그럼 자기도 15만 원짜리 수영복 사지 그랬어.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딱 8만 원짜리인데? 솔직히 그건 자기가 눈치가 없는 거지. 와, 어이없어서 말도 안 나온다. 자기야, 장모님께 전화드렸어? 어, 어제 통화했어. 저번에 아버님 생신 때 갔던 그 고깃집 가자. 엄마도 고기 괜찮대. 그래, 거기 맛있었어. 용돈은 아버지 드렸던 만큼 드리면 되고. 아, 그 돈 나한테 줘. 엄만 돈 싫대. 그냥 그 돈으로 엄마 필요한 거 사드리게. 아, 그래, 그래. 근데 말씀드렸어? 그날 밥값 말이야. 아버지 생신 땐 아버지가 내셨잖아? 미리 말씀드려. 장모님한테 계산하셔야 된다고. 괜히 그날 우리가 내는 줄 알고 계산 기다리시면 서로 민망하잖아. 하, 진짜 또 그러네. 뭘 우리끼리 이런 걸로 치사하게 왈가왈부하지 말자. 당연한 거잖아? 아니면 그 용돈으로 밥값 내던가. 아, 고기 다 익었다. 여기가 자기가 먹을 부분. 여기가 내 거. 저번처럼 내 거 먹지 마. 남편은 뭐든 반반을 외치고 이게 공평한 거라고 주장합니다. 전 남편의 치사함에 할 말을 잃었죠. 벌써 11시네. 근데 난 꼭 이 밤에 라면이 먹고 싶더라. 청양고추 넣고 칼칼하게. 자기야, 저번에 내가 잔치국수 만들어줬으니 빨리 라면 끓여줘. 좋아. 지난번 빚이 있으니 오늘은 빚을 갚도록 하지. 어, 엄마네? 작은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전화였어요. 아직 입덧 중인 제가 있으니 구태여 오진 말고 부조나 하란 말씀이셨죠. 하지만 남편은 아니야, 우리 갈 거야. 갈 거고 3일 내내 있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어? 장례식장 가려고? 어. 뭐 설마 미신 그런 것 때문에 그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들렀다 오는 건 괜찮은데 3일 내내 있는 건 좀. 나 아직 안정기 오려면 멀었고 입덧도 하는데 자기만 다녀오면 안 될까? 그런 게 어딨어. 똑같이 해야지. 어? 자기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말이야. 난 3일 연차 내고 가 있었잖아. 아직 가족이 아닐 때라 공가도 안 나올 텐데. 그럼 자기도 힘든 거 참고 장례 3일 참석하는 건 똑같이 해줘야지. 안 그래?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런 걸 일일이 기억했다가 필요할 때 써먹으려고 하고 있었다니. 지금까지는 성향 차이라 생각하고 맞춰줬지만 이쯤 되니 제가 너무 맞춰줘서 그렇게 된 건가 싶기도 하고요. 뱃속에 자기 자식이 있다는 걸 모르는 걸까요? 그냥 이혼 말고 제대로 된 복수를 하고 싶은데 좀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도와주세요.